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5장입니다. 신약성경 121쪽 누가복음 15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넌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말씀을 듣는 태도를 보면 말씀을 정말 듣기 위해서 듣고 싶어서 듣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이 말씀을 듣는 태도가 다른 목적과 다른 이유로 그렇게 갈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도 1절에 보면 말씀을 듣는 태도, 그 자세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2절, 1절, 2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아멘. 모든 세리와 죄인들, 이 사람들은 당시에 특별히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그리고 종교적 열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죄인 취급을 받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사람 취급도 제대로 받지 못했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마음에 갈급함이 있었어요. 사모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말씀을 들으러 오는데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위로받고 싶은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 생명의 놀라운 그 은혜를 누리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같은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들의 태도를 보면 참 독특하고 이상합니다. 2절을 제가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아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종교적으로 그 당시에 보면 대단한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자기 자신들도 그렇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야, 저 사람들은 대단히 경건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생각했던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죠. 그런데 예수의 말씀을 듣고 아멘 그러면서 정말 가슴을 치면서 회개해야 될 터인데 그러지 못하고 수군거렸다. 수군거렸다라고 하는 원어를 보면은 불평하다, 원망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똑같은 현장에서 듣고 있는데 세리와 죄인들은 은혜 받는 거죠. 위로 받는 거죠. 하늘의 소망을 갖는 거죠. 그런데 같은 말씀을 듣고도 수군거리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예수님께 따지려 드는 이러한 무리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어떤 태도를 가지고 듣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는 자세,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마음이 열려져 있고 또 들을 자세가 되어 있고 영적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영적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고 하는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모하는 심령에 만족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모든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의 생각을 아시고 오늘 본문에 보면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다 잘 아는 비유들이에요. 잃어버린 양에 대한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은 그런 비유, 그리고 탕자의 비유, 이렇게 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먼저 잃은 양을 찾는 비유이죠. 양 100마리가 있는데 목자가 한 마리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한 마리 양 내버려 두지 않고 찾도록 찾아다녀서 마침내 찾았다 하는 것이죠. 자, 본문 4절 말씀 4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금방 찾을 수도 있지만 또 어렵게 찾을 수도 있어요. 이 양은 그냥 내버려 두면 죽습니다. 양은 어리석어서 혼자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자가 찾는 거예요. 길을 잃으면 이제 그대로 죽을 위기에 있기 때문에 찾고 또 찾는 것이죠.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뭐 하나쯤이야 하고 내버려 둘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죠. 목자는 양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돌보는 것이죠. 그래서 한 마리 그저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귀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찾았을 때 어떻게 되었는가? 5절 6절, 5절 6절 제가 읽겠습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아멘. 찾아낸 즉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 벗과 이웃을 불러서 잔치를 벌여요. 좀 어떻게 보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얼마나 얼마나 기쁜지, 얼마나 얼마나 즐거운지. 이 상황을 경제적 논리로 바라본다고 한다면 좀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목자가 양 한 마리 한 마리를 얼마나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가. 여기에 우리 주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양의 비유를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론과 같이 7절에서 말씀하잖아요. 우리 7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지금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는 것, 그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싶은 거죠. 예수님께서 죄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 이리저리 헤매이는, 찾을 때까지 찾아 헤매이는 그런 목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기까지 찾으시는 거예요. 사람들을 보내어서, 전도자를 보내어서, 찾기까지 찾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또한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양들, 아유, 한 사람쯤이야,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 생명을 귀하게 소중히 여기는 이 마음이 바로 목자의 마음이다. 이 마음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라 하는 겁니다. 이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또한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드라크마는 이 화폐 단위인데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그 화폐와 같은 값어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드라크마는 노동자가 하루 일해서 받는 일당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10 드라크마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는데 아직도 9개가 있는데 뭐 하나쯤이야 잃어버려도 괜찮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본문 8절 9절, 8절 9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어떤 여자가 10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아멘. 벗과 이웃을 불러서 잔치를 벌이는 거죠. 즐거움을 나누는 거예요. 특별히 이 여자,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여자지만 그 당시에 일반적으로 결혼을 할 때 남자들이 지참금을 가지고 이렇게 주는데 의미가 있는 드라크마, 나름대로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의미가 있는 그런 드라크마. 그러니까 그냥 하나 잃어버렸다고 내버려 둘 수가 없다는 것이죠. 찾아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모습. 그 당시 어찌 보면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상생활 속에서 일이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우리 예수님의 그 마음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자, 10절 말씀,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잃어버린 것은 고통이요 아픔이요 눈물이지만, 그러나 찾았을 때의 그 기쁨과 감격은 참 크다는 것이죠. 이건 전도를 해보면 알아요. 전도를 해보면. 전도해보면 얼마나 얼마나 한 사람을 구하는 것이, 뭐 전도자가 구하는 것은 아니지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만, 그러나 찾으러 다니는 과정은 사람이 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가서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서, 가서 찾는 거예요. 내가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실 때 한 사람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고 귀하게 여기고 찾으러 가는 것이죠.
어떤 사람을 찾으러 다닐 때에는 1년이 걸리기도 하고 3년이 걸리기도 하고 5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힘들고 어렵지만 찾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소중하기 때문에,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한 사람을 찾으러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찾기까지 찾으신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한 생명이 주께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면, 그리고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으로 아름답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어요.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이것은 세상에서 다른 것 얻는 기쁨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전도해보면 그걸 알 수 있어요. 생명이 살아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땅에만 목적을 두고 이리저리 방황하고 그렇게 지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리고 하늘의 영광과 소망을 꿈꾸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몰라요. 지금도 저 튀르키예 그리고 시리아에서 지진으로 해서 많은 사람이 죽어 아직도 매몰되어 있다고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오잖아요. 전 세계에서 구조대원들이 가가지고 정말 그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위험을 불사하고 가서 구조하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한 생명을 구하면 그것보다 얼마나 큰 보람 어디서 찾을 수 있겠어요? 이 땅에서 사는 생명을 구하는 것도 그러할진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이 전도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때 왜 힘들지 않아요? 왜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아버지의 마음과 그 심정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한 생명을 소홀히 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한 생명을 찾았을 때 얻는 기쁨과 감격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거죠. 세 번째 비유, 탕자의 비유입니다. 그 앞에서는 양을 잃어버렸고 또 드라크마, 동전, 돈을 잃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 탕자의 비유는 사람을 잃어버려요. 사람을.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가 글쎄 어느 날 아버지, 아버지 내 몫을 좀 주세요. 내 분깃을 좀 주세요. 그렇게 아주 당돌하게 요청했습니다. 내 분깃을 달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버지 저 유산 좀 지금 주세요 라고 하는 의미이고, 조금 더 직설적으로 해석을 하면 아버지 빨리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몹쓸 아들이죠. 어떻게 아버지 앞에 그런 말을 합니까? 그런데 아버지는 그냥 내어줍니다. 아팠지만 힘들었지만 고통스러웠지만 내어줬어요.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아들이 먼 나라로 가서 아주 싱글벙글해요.
그런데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 본문 13절 말씀. 13절, 14절. 우리 13절, 14절 읽겠습니다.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아멘. 며칠이 안 되어서 이 재물 가지고 나가서 허랑방탕했다. 낭비한 거예요. 흥청망청한 거죠. 이것은 재물의 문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아버지의 집을 떠난 사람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은 그 인생을, 그 시간을 허비하는 거예요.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궁핍하게 되었다. 그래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제 어떤 사람에게 가서 이렇게 연명하며 사는데 그 사람이 저기 들판에 가서 돼지를 키워라 이렇게 하니까 뭐 가보니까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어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게 되었다. 비참한 모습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로 설명해 주신 것이죠. 이 둘째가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곧 죽게 생겼는데 그때 아버지 집이 생각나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얼마나 아버지에게 몹쓸 짓을 했는가. 자기 죄를 깨닫게 되고 내가 이제는 가서 아들이라 말하지 말고 말할 수가 없으니 종으로라도 좀 써주세요 라고 말해야 되겠다. 그래서 돌아갔는데 참 여기에서 아버지의 그 마음, 아버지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표현이 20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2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저기 멀리 멀리 한 사람이 오는데 뭐 그 꼴이 얼마나 추한지 알아보기나 할 수 있겠어요. 다른 사람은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알아보고 달려가서 맞아들였다. 그리고 좋은 옷, 최고 좋은 옷으로, 가장 좋은 옷으로 입혀줍니다. 환영하죠. 환대하죠. 잔치를 벌입니다. 그런데 맏아들이 들판에서 일하고 돌아왔는데 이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거예요. 마음속에는 불만과 불평이 가득해요. 기뻐하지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의 마음과 아들의 마음, 첫째의 마음이 다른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은 사랑으로 가득 찼고 그 돌아온 아들 긍휼히 여기고 사랑의 시선으로 보는데 이 첫째는 그런 모습으로 보지 못해요. 판단하고 정죄하고 나는 잘했다는 거죠. 저 아들은 못했다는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아버지가 첫째 아들에게 말합니다.
31절과 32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사람은 잃어버린 그 양을 또 동전을 그 사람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찾고 찾습니다. 그리고 얻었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해요. 바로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요 우리 주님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이 마음을 갖고 오늘도 하루를 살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하여서 나아가 찾고 또 찾는 가운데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며 전하고 또 찾았을 때 함께 기뻐하는 그런 놀라운 기쁨과 감격이 저 여러분들 마음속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비유를 마음에 기억하며 우리가 길 잃어버린 양과 같이 헤매일 때 주님이 찾아오셨고 우리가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전도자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주님께로 돌아왔을 때 주께서 환대하시고 가장 귀한 삶으로 받아주시고 잔치를 벌여주신 것처럼 우리가 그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하시고 또 여전히 세상에서 허랑방탕하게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을 듣는 태도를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게 하시고 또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정말 그 말씀을 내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살게 하여 주셔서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를 통해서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주님께서 찾고 또 찾기까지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준 그 영혼들 찾아 나서서 복음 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그 지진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이 아직도 매몰되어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 도우심 가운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더 구조받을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할 때 어르신들 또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내일부터 이제 주일까지 우리 아동부 겨울 성경학교가 진행되는데 우리 전도사님 또 선생님들 또 참여하는 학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군복무중 청년들 그리고 선교사님들 위해서 마음을 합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아버지 먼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귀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실 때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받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발걸음을 인도하는 말씀인 것을 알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들려주신 잃어버린 양과 잃어버린 드라크마 또 잃어버렸던 아들을 찾았을 때 그 기쁨과 그 즐거움이 얼마나 컸는지 잔치하며 그 기쁨을 누렸던 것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나라의 그 천국 잔치가 이와 같이 아버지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 일들을 통해서 날마다 잔치가 벌어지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도 이 세상에 나아가서 우리 주님께서 한 생명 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아버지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을 찾아가며 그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찾기까지 찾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복음의 열정을 주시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